이번 시간에는 Vue.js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글 창에다가 Vue.js라고 검색을 하세요. Vue.js. Vue.js 공식 사이트로 오시면 됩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하나하나 이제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간단하게 Learn의 가이드로 한번 제가 볼게요. 공식 사이트 오시게 되면은 혼자서도 충분히 공부를 하실 수 있습니다. 우측 상단에 보시면 한국어로 번역도 돼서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공식 가이드가 버전 2부터 돼 있어서 이제 영어로 바꾸신 다음에 이제 버전 3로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Vue.js를 설치하는 방법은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먼저 이제 CDN이라고 해서 자바스크립트 태그 안에다가 이렇게 넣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npm으로 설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CLI라고 해서 바로 이제 Vue.js 클라이언트를 만들 수 있는 거를 제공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 시간에는 Vue.js CLI로 설치를 한번 진행해 볼까 합니다. 그 node.js가 설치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node.js 사이트 오셔가지고 저는 지금 node -v에서 한번 버전을 볼게요. 14.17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쓰고 있거든요. 여러분도 요거를 설치하셔서 하시면 됩니다. 일단 이거를 설치하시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에 있는 그 Vue CLI를 설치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를 복사해서 이 global -g라는 게 그 전체에다가 설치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 그냥 그대로 복사해서 이렇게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로 설치가 안 되시는 분은 sudo를 붙이신 다음에 하시면 됩니다. Sudo. 일단 설치가 되시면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see the Vue CLI docs라고 있어요. 여기 한번 가볼게요. 이제 이걸 보시고 하나하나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Getting Started 눌러볼게요. 여기에서 이제 Installation으로 갑니다. 이제 저희가 여기까지가 된 거예요. 그쵸? 그래서 이제 Vue 버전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그럼 Vue CLI 버전이 4.5.13이 설치가 된 겁니다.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제 프로젝트를 만드실 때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 Vue create my app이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Vue 프로젝트를 만든다 이 뜻이거든요. 그래서 my app이라는 이름의 프로젝트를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엔터를 누르시면 뭐 선택하는 게 있어요. 저는 디폴트를 Vue 3로 할게요. 엔터. 그러면은 이렇게 폴더도 만들어주고 그 안에 이제 필요한 것들을 만들어줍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되고 나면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라고 지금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cd myapp을 해볼게요. 그럼 해당하는 프로젝트로 가는 거죠. 그런 다음에 npm run serve를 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죠. 이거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합니다. 그러면은 개발 서버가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개발 서버. 이게 중요합니다. 지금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복사해서 제가 브라우저 창에다가 붙여 넣을게요. 저희가 방금 만든 그 프로젝트가 돌아가게 된 겁니다. 네트워크로 이렇게 확인하는 것도 제공을 해줘요. 로컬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확인이 가능하게끔 해줍니다. 지금 저희가 만든 거는 개발 build 버전이기 때문에 이제 production build를 하게 되면은 npm run build를 하셔야 됩니다. 한번 이거를 저희가 VS Code에서 열어보도록 할게요. 만약에 VS Code 설치 안 하신 분은 VS Code 다운 받으시면 됩니다. 이거 다운 받으셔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VS Code 열어주세요. 일단 VS Code를 여신 다음에요. 뭐 확장 프로그램을 한번 볼까요? 이쪽에 보시면 왼쪽에 요거 블럭 모양 있죠? 요거 누르시고 하시면 되거든요. 제가 한번 설치한 거 보도록 할게요. 제가 설치한 거 보면은 이제 Vue 3 snippet이랑 Vuetify 요런 거를 제가 추가를 해놨어요. 그리고 Vetur 요거를 이렇게 세 개를 설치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하시면 좋은 게 Vue.js DevTool이라고 있거든요. 이거 크롬 확장자를 설치하시면 디버깅 할 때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도 한번 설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찾기 힘드시면은 설치 안 하셔도 됩니다. 일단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까요? 저희 프로젝트를 한번 열어볼게요. 저희가 만들었던. 자, 먼저 간단하게 프로젝트 구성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 지금 main app.js란 게 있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게 일단 package.json을 보시면 여기에 이제 지금 저희가 설치된 것들을 이렇게 딱 보실 수 있는 거고요. 보시면 Vue가 3.0 버전 이렇게 되어 있죠. 그 앱의 이름이 myApp이다. 그 외부 라이브러리라고 보면 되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여기에 이렇게 표시가 되게 됩니다. 항상 이제 지금 저희가 보여주는 거는 public 폴더 있죠. 이 public 폴더에 index.html을 보세요. 그러면 이게 저희가 결국에는 이게 보여지게 되는 거거든요. 이게 보여지게 되는 건데 이 div id app이라는 애가 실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돌리는 거는 이 id app이라는 애고, 제가 여기서 지금 저희가 돌리고 있는 프로젝트에서 마우스 클릭해서 검사를 눌러 볼게요. 그럼 지금 이 최상단이 보면은 div app이에요. 그쵸? 그래서 얘가 실행이 되는 건데 이 안에 있는 애들을 지금 그 view라는 애로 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지금 잘 보시면 div app이죠. 이 앱이 main.js로 가주세요. 그러면 이거 자체가 지금 vue에서 사용이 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앱 최초에 우리가 돌리는 거 지금 app.vue죠. app.vue를 통해서 그 Vue.js를 만든 겁니다. 얘가 요 놈을 지금 만든 거예요. 요 놈을 만들어 놓고 아, 그럼 너가 이 Vue.js를 만든 애를 어디에다가 적용을 시킬 거냐, 그걸 mount라고 하거든요. 그게 앱이라는 아이디를 샵이 id 표시입니다. 앱이라는 아이디를 가진 애에다가 mount를 시켜주세요 라고 한 겁니다. 그 mount는 결국에 여긴 거죠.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딱 적용이 되는 겁니다. 이것만 아시면 돼요. 제가 여기다가 뭐 h1으로 해서 하하하 해볼게요. 이렇게 하게 되면은 지금 위에 쪽에다가 하하가 보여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순전히 지금 보면은 우리가 이제 Vue로 작업을 하는 부분은 app id, app div 안에 있는 녀석들을 건드리는 겁니다. 요 지금 요게 서버를 돌렸기 때문에 뭐 파일이 변경이 되거나 그러면 얘가 자동으로 렌더링을 해줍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보시면은 app.vue로 와주세요. 크게 어렵지 않아요. 지금 일단 다 접을게요. 이렇게 template, 스크립트, 스타일. 이 template은 결국에는 HTML 요소를 뜻해요. 그냥 일반적인 HTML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크립트는 뭐 저희 로직이나 데이터, 데이터 변수들 이런 것들이 적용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스타일은 말 그대로 styling입니다. 그래서 제가 간단한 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 hello world라는 애로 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지금 component 폴더에 있는 hello world라는 애를 import를 통해서 얘가 가져오는 거거든요. Import로 이제 가져온 애를 component라고 하는데 결국에는 이제 요거 하나하나가 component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희가 사이트를 만들 때 여기를 하나로 묶고 여기를 component로 묶고 이렇게 해서 그 레고 블록 하듯이 우리가 사이트를 만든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도 하나의 component로 할 수 있고 하나의 component로 할 수 있고 그런 식으로 이제 부분적으로 나눠서 걔를 활용하는, 조립해서 활용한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최초에 일단은 시작하는 게 보면은 app.vue잖아요. 그쵸? 그래서 얘가 이제 최초 최종인 거고 얘가 가장 그 어떻게 보면 컨테이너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에서 사용하는 component가 hello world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export default 이 부분이 component를 정의한다든지 아니면 뭐 method를 이렇게 정의한다든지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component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서 나는 우리는 hello world라는 component를 사용할게요 라고 한 거예요. 그리고 이 component의 이름이 앱이라고 지금 써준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런 식으로 component를 import로 가져온 다음에 얘를 우리가 사용하려고 하는 component들을 이렇게 쭉 적는 거예요. 막 여러 개가 생기면 더 이렇게 쭉쭉 더 생기겠죠. styling은 말 그대로 그냥 CSS를 먹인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hello world라는 애를 가져온 거를 여기 딱 적용을 시킨 거죠. 그리고 이 hello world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일단 이렇게 접어놓고 제가 component라는 애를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여기다가 마우스 클릭해서 새 파일, 제가 my component vue라고 만들게요. 그런 다음에 아주 간단해요. 그냥 template 먼저 해주고요. 그리고 세 가지가 있다고 했죠. 스크립트 그리고 스타일입니다.
일단 이렇게 계속 생각하시면 돼요. 얘는 HTML 요소다. 그리고 얘는 스크립트는 뭐 로직이나 데이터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 거. 그래서 template에다가 제가 이렇게 하나 만들게요. 얘가 지금 저희가 사용하고 현재 작업하고 있는 component가 my component잖아요. 그래서 우리 지금 쓰는 이름이 my component입니다 라고 해주는 거예요. Component. 일단 이렇게 해주고 여기다 데이터를 제가 하나 둘게요. 데이터에서 return, 여기서 사용할 데이터를 우리는 이렇게 정의를 해줄 수 있습니다. 이제 제가 타이틀이랑 정대리 이렇게 해볼게요. 그리고 이제 count라는 변수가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export default 이쪽 부분에는 뭐 component라든지 뭐 데이터 변수라든지 뭐 여러 가지 것들을 여기다 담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뭐 라이프 사이클 이런 거라든지 일단 간단하게 데이터가 이런 데이터가 있다고 가정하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method들을 우리가 이 사용할 수 있는 애들을 이렇게 딱 정해줄 수가 있어요. 얘는 이제 말 그대로 사용하는 데이터 변수를 담는 거죠. 얘는 이제 우리가 사용하는 method들 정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제가 여기다가 뭐 say hello라고 해볼까요? Say hello라고 하고 지금 요 안에서 접근하기 때문에 이 타이틀에 접근하려면은 this라는 애를 붙여줘야 돼요. this title은 안녕하세요 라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method를 하나 더 만들게요. count up이라는 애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이제 this count를 증가를 시켜 볼게요. 이렇게 일씩 증가시킨다고 한번 보자고요. 그러면은 요거를 이제 template 요쪽에서 사용하면 되는데요. Template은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h1에서 이제 이 데이터를 사용할 때는 이렇게 그 중괄호를 두 개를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중괄호 두 개 넣으신 다음에 뭐 타이틀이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타이틀입니다. 밑에는 카운트라고 할게요. 카운트라고 해주고 제가 버튼을 두 개를 만들게요. 일단. 그리고 이제 그 버튼 클릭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클릭 처리는 이렇게 골뱅이 하신 다음에 클릭이라고 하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우리가 사용하려고 하는 method 이름을 적어 볼게요. 그러면 say hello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그럼 인사하세요를 누르면 얘가 호출될 겁니다. count up도 똑같이 해줄게요. 클릭해서 count up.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이 my component라는 애를 사용한다라고 이렇게 정해줬잖아요. 우리의 이름이 my component입니다. 그쵸? 얘를 우리는 hello world에서 한번 써볼게요. 그럼 hello world로 가주신 다음에 스크립트 쪽에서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import라는 과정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사용하려고 하는 component를 가져오는 겁니다. 그래서 import 이름이 my component죠. 경로를 써주면 돼요. my component입니다. 그래서 이제 얘를 component를 쓰는 거기 때문에 이 props 밑에다가 component 해주시고 우리가 사용하려는 가져온 component를 여기다 이렇게 적어주는 거예요. 그럼 이 my component라는 애를 쓰겠다라고 여기 어디인가에 넣으면 됩니다. 제가 보시면 지금 막 여러 가지 있잖아요. 요거를 일단은 제가 다 지워 볼게요. 여기를 이렇게 다 지울게요. 이렇게 지우고 여기다가 이렇게 써보는 겁니다. 그래서 my component입니다. 지금 보면은 이렇게 우리가 가져오기는 이렇게 대문자로 가져왔지만 얘가 바뀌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my component를 이렇게 가져오시면 돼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일단 가져와진 거예요. 얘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지금 여기 보시면 새로 고침하면은 이렇게 지금 우리 애플리케이션이 떠지게 된 거예요. 아, my component 쪽에 보니까 카운트가 일단 0으로 제가 해놓을게요. 이렇게 세팅을. 아, count up 대문자 써줄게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스타일링 한번 볼까요? 요거까지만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스타일링은 말 그대로 그냥 CSS 적용시키는 건데요. 제가 만약에 여기다가 h1이잖아요. 이 바깥에서도 hello world 이쪽에서도 h1을 둔 거죠. 지금 my message라는 애를. my message가 지금 hello to 요거거든요. 제가 여기다가 하나 더 해볼게요. 여기다가는 제가 지금 hello world입니다. Hello world. Hello component입니다. 이렇게 해볼게요. 왜 hello world component죠, 그쵸? 이 상태고 제가 그 my component에 오셔서 여기서 이제 h1에 대한 styling을 바꿔볼게요. 그래서 background color는 ground color 자, 그러면 어떻죠? 지금 h1에 대한 모든 설정들이 됐기 때문에 전부 다 지금 다른 component에서도 다 이렇게 h1이 이런 색이 돼버린 거예요. 근데 저는 만약에 여기서만 지금 my component 쪽에서만 이 styling을 적용시키고 싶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스타일 태그 옆에다가 scoped라고 하시면 돼요. Scoped 이렇게 하고 새로 고침해 볼게요. 그러면 이 해당하는 component에만 요 CSS가 적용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Vue.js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고요. 다음에 정대리는 조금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